자, 사천중학교 학생들 북아트 수첩 만들기 영상 첫 번째입니다. 영상은 한 네 개 정도 끊어 가지고 제작을 할 겁니다. 어, 우선 북아트를 만들 속지입니다. 어, 딱딱한 커버 안에 여러 장의 어, 수첩 속지가 들어갈 건데 그 속지를 만들 종이입니다. 지금 색지로 준비를 했고, 이거를 이거 원래 에이포 용지인데 반으로 자른 겁니다. 자른 거고, 이거를 이렇게 맞춰 가지고 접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이제 에이포의 사분의 일 사이즈가 되겠죠. 어, 원래는 에이포 한 장 반으로 잘랐고 자른 거를 다시 접습니다. 어, 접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자르진 않습니다. 여기 자르면 어, 망칩니다. 어, 접는 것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차곡차곡 쌓아 놓습니다. 어, 미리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접은 거를 이렇게 준비를 해뒀습니다. 세 가지 컬러로 해서 이렇게 했고, 어, 여기 접히는 면이, 모든 종이들이 다 접히는 면이 같은 방향으로 오게, 이쪽에 오게끔 해야 되죠. 어, 여기 접혀 있는데 요렇게 안 놓고 요렇게 뒤집어 놓으면은 안 됩니다. 반드시 요렇게 놓습니다. 전부 다 어, 보면 알겠지만 접힌 면이 이쪽에 오게 요렇게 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것도 똑같이 다 접습니다. 이렇게 접을 때는 이쪽을 꽉 눌러야 돼. 손톱으로 좀 이렇게 눌러 가지고 날카롭게 날카롭게 만들어 줘야 돼. 그리고 어, 요 끝을 잘 맞춰서, 단순한 반복 작업이니까 어렵진 않을 거고 조금만 신경 쓰면 잘 될 겁니다. 요렇게. 자, 자, 이제 어, 파랑, 핑크, 연두 해가지고 장수가 거의 비슷해졌네. 연두 하나만 더 해볼까? 자, 자, 끝을 맞춰가지고 여기를 야무지게 여기 눌러줘. 이렇게 해가지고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쌓아둔다. 이렇게, 이렇게 접힌 면이 전부 다, 다 이쪽에 왔습니다. 어, 잘 기억하고, 그 다음에 이제 풀칠하는 거. 어, 풀칠은 음, 요거를 그대로 놓고 어, 옮겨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겹쳐 나가는 거야. 어, 풀칠이 되는 것은 음, 여기 이쪽 면에 풀칠을 해서 이렇게 붙일 거거든. 그러니까 수첩의 두께는 한 장의 낱장의 두께는 한 장이 아니고 두 개가 맞붙은, 음, 좀 두꺼운 형태가 되겠죠. 에이포 두 장이 맞붙어 가지고 한 장으로 만들어지겠지. 이 두 장, 양장이 맞붙는다 해가지고 이걸 양장 제본이라고 해. 우리가 만드는 방법은 양장 제본법입니다. 자, 풀칠. 자, 이 전부 다 하는 거를 영상을 찍진 않을 거고 지금 한 삼 분, 사 분 정도 되어 가는데, 어, 조금만 더 설명을 하고 영상 끊겠습니다. 자, 풀칠은 전면에 다 칠해주는 게 좋습니다. 어, 좋은 게 아니고 반드시 칠해야 됩니다. 전면에 이렇게. 그리고, 어, 선생님이 준비물 안내할 때 딱풀을 이야기하는데, 어, 딱풀은 괜찮지만 절대 물풀은, 음, 붙이면 안 됩니다. 물풀은, 어, 축축해져 가지고 이 종이들이 쭈글쭈글해져서 못 쓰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붙여도, 어, 쭈글쭈글해지지 않는 딱풀을 사용합니다. 자, 요렇게 됐죠? 그 다음에 다시 또 풀칠. 풀칠은 전체, 전체 깔끔하게. 절대 급하게 하지 말고, 어, 시간은 넉넉하게 줄 거니까, 어, 정확하게, 어, 서둘지 말고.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어, 어, 붙일 때는 항상 이 접혀있던 면, 이 면을 잘 맞춰야 됩니다. 이 면, 이 면을 기준으로, 어, 틀어지, 틀어지지 않도록. 어. 자, 이렇게 계속 작업을 합니다. 여기 무조건 여기를 맞춰야 돼. 여기를, 이쪽 면. 요 세 면은 나중에 지저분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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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로 다 잘라 줄 겁니다. 지금 학생들이 대략 한 이백 명 정도 되는데 이백 명 모두 다 다, 어, 작업 안 하, 어, 작업 안 하고 노는 애들 빼고는 전부 다 이 선생님이 하는 작업을 다 수행을 하면 선생님이, 어, 전부 전 학생들 걸 다 잘라 줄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기준점이 되는 이면을 잘 맞춰야 되는 거지. 이면, 이면. 이거 맞추는 거 아니고 이거, 이거. 이쪽 면. 자, 다시 또. 자, 이렇게 작업을 해줍니다. 한 번 더.
딱풀이 한 사람당 거의 한 개 내지는 한 개 반이 사용이 됩니다. 좀 큰 사이즈. 딱풀을 준비물을 안내를 해주지만 많은 친구들이 준비물을 잘 안 가지고 오죠. 지금 작업을 하는 반에 몇 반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딱풀을 가져온 친구들이 몇 명이나 될까? 이야기도 하고 교실에 칠판에도 써놓고 하는데 어, 준비물 참 준비가 안 되죠. 자, 이렇게 구십 도로 요거 기준으로, 요 변 기준으로 구십 도로 탁탁탁 쌓이도록 쌓이도록 잘 붙여줍니다. 자, 요거까지만 붙이고 이제 영상은, 첫 번째 영상은 끊어낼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께가 아주 한 뭐 지금 붙인 장수가 다섯 장밖에 안 되네. 좀 얇죠? 다섯 장밖에 안 돼서. 그렇지만 어쨌든 여기가 깔끔하게 잘 붙어줘야 됩니다. 잘 붙여줘야 되고, 그리고 이쪽이 지금 떨어지지 않도록 여기를 잘 붙여야 돼. 특히나 여기 이쪽을, 이쪽이 꽉 붙도록. 그러니까 풀칠을 할 때, 어, 이쪽 부분을 좀 잘 붙여야 돼. 딴 데도 다 잘 붙여야 되지만 여기 이렇게 꽉 이렇게 눌러 가지고, 어, 이렇게 되게끔, 음, 팔 분 넘어가는데 첫 번째 영상 끊습니다.